삼 개월 안에 월 천만 원을 벌지 못하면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고향이 강원도 원주인데 반지하부터 시작했지만 월급 백삼십만 원을 벌다가 연봉 일억 첫해, 그 다음에 연봉 이억, <laughs> 삼 년차 때 연봉 삼억, 현재 월급 칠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. 제가 원했던 모든 차를 이십 대 때 다 탔거든요. 부모님한테 일억 드리려고 왔다. 저희 어머니한테 차를 바꿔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돈이 있으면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. 영업하시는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. 그냥 무작정 열심히 안 되는 걸 계속 하는 거야. 고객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. 결국 영업은 프로세스대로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요. 처음 영 명에서 백 명을 만들기까지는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이백 명까지는 더 빨리 가더라. 원래 처음에는 월 오천이 목표였어요. 근데 그걸 달성했거든. 그러니까 월 일억으로 바꾼 거예요. 여러분들이 영업을 처음 시작하셨을 때 내가 영업으로 내 인생을 한번 바꿔보겠다. 지금 현실은 어떠신가요? 지금 당신이 월 백만 원을 벌든 이백만 원을 벌든 삼백만 원을 벌든 전혀 상관없습니다. 삼 개월 안에 월 천만 원을 벌지 못하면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이 시스템 네 가지와 기술 그대로 따라하시면 숫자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월 이백만 원을 버시던 분이 월 천만 원을 벌게 되셨고요. 월 사백만 원을 버시던 분이었는데 천이백만 원을 벌게 되셨습니다. 현재까지 제가 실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했었던 방식 그대로 저의 십삼 년 동안의 영업 노하우를 전부 알려드립니다. 다 하셨는데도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? 어, 제가 환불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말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제 이름 김형준을 걸고 성공시켜 드리겠습니다.